자, 문제 보시겠습니다. 우리 하셔야 될 거. 어, 이 친구도 마찬가지인데, 이 친구도 뭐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가 아니고, 잘 보시면, 얘를 뭐, large A로 놓고 얘를 large B로 놓는다고 치죠. 그러면 A 더하기 B라는 친구가 뭐가 된다라는 거예요? 오가 된다라는 건데, 그럼 이 친구는 A제곱 마이너스 이비가 지금 이십오가 되는 상황인 거잖아요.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얘기가 좀 쉬워질 것 같고요. 그럼 어차피 B 자리는 어, 오 마이너스 A가 되는 거니까 그대로 대입을 하시면, A제곱 마이너스 이에 오 마이너스 A는 이십오가 되실 거고, A제곱에 그 다음에 플러스 이에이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인데 넘어오시면 마이너스 삼십오가 영 되실 거니까 A, A 플러스 칠 마이너스 오를 쓰시면 될 것 같고, 그러면 A라는 친구, 즉 X 플러스 Y는 어, 얼마가 됩니까? 오가 되는 거고, 오가 되거나 또는 X 플러스 Y가 얼마가 된다? 마이너스 칠이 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, 그러면 이 친구가 오면은 당연히 그대로 넣었을 때 어, B의 값은 영이 될 것 같고요. 이 친구가 마이너스 칠이면 B의 값은 얼마가 되는 거고, 어, 마이너스 칠이니까 십이인가요? B가 십이 이렇게 될 것 같은데요. 이때 이 친구 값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지금 얘가 지금 x 곱하기 y인 거잖아요. 그죠? 둘 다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는 아닐 거고 당연히 얘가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니까 십이라는 값을 뭐 우리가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게 되겠죠.